안녕하세요, 휴스토리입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UBR 화장실 철거하는 현장인데요. UBR 화장실을 반드시 철거하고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 이유 한번 오늘 보여드릴까 합니다. 먼저 UBR 화장실을 반드시 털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이거는 플라스틱 모듈이에요. 지금 플라스틱 모듈이기 때문에 이 밑에 방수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위생기구들을 교체한다라고 했을 때 거기서 조금의 누수만 있을지라도 바닥에 바로 맨바닥이에요. 방수가 전혀 안 돼 있으니까 아랫집에 바로 누수가 발생되는 겁니다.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여기서 들어오는 수도관이랑 하수 배관이랑 이런 것들이 다 하나예요. 뭐 기구들을 철거하고 나면은 저희가 어떻게 뭐 기구를 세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이 벽체 자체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타일을 한 번 더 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벽이 흔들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위에다가 타일을 덧방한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타일이 떨어질 우려가 있겠죠. 네, 이런 이유에서 이제 그 UBR 화장실은 무조건 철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철거 과정, 벽체들을 다 저희가 철거를 합니다. 철거를 하면은 원 바닥이 그대로 드러나겠죠. 그럼 여기서 적절한 위치에다가 저희가 이제 배관들을 다 심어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수전을 또 갈라 놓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당연히 방수, 방수해야 되겠죠. 제가 이거 뭐 방수 했었잖아요. 이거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런 식으로 다시 방수 작업을 하는 겁니다. 어, UBR 화장실 구별하는 법은 되게 간단해요. 아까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벽에 달려있는 기구물들 한번 잡고 흔들어 보세요. 지금 이 벽체가 전체가 다 흔들리죠? 네. 두 번째, 어, 이 배관의 형태를 보면은요, 이 욕조와 바닥을 같이 쓰기 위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일반적인 형태의 그런 배관과는 좀 다르다. 그 다음 세 번째, 이게 가장 확실하고 어, 뭐 쉬운 방법이에요. 이렇게 쳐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울림. 네, 일반 화장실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울림이 있죠. 왜냐하면은 원 벽과 이 모듈이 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 이 벽들을 보시면은요, 어떤 곳은 조적벽조차도 안 쌓여 있는 데가 있어요. 이거를 털었는데 바로 그냥 안방으로 뻥 뚫린 거야. 제가 맨 처음 UBR 철거했을 때 그거를 몰라가지고 조적벽을 다시 세웠습니다. 다시 세우니까 아, 이게 뭐 비용이, 예, 그때 좀 엄청 손해를 봤는데, 이 점검구를 열고 사면을 한번 둘러보세요. 거기서 벽이 어디 하나가 없다 라고 하면은 그거를 저희가 조적으로 다시 세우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런 비용들이 플러스 될 수 있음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집을 샀는데 되게 내가 여태까지 좀 보지 못한 환경이다. 그러면 그냥 한 이백, 이백만 원 그냥 날렸구나. 예, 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 UBR 욕실 철거하는 모습까지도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 지금 이게 먼지가 워낙 많이 나가지고 먼지 때문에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 철거하는 과정을 일단 생략했고요. 그 다음 저희가 철거를 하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철거를 했는지를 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뭐 다른 잔여물들은 저희가 다른 곳에도 놨고, 이거 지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벽 타일이에요. 벽 타일이 지금 이렇게 타일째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요 이거 보이시죠? 요 이런 보드 같은 데다가 이제 타일을 붙여 놓은 겁니다. 이거는 어, 뿌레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파쇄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걸로 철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하나 다 그라인더로 그어가지고 이거를 떼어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거 버리려면은 이거 철거비도 철거비인데 이 폐기물 처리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바닥이에요, 바닥. 바닥도 이런 플라스틱 구조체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밑에 이제 시멘트로 다 이제 평을 잡아 놓고 거기다가 이런 플라스틱 모듈들을 한꺼번에 다 그냥 때려 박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비알입니다. 자, 이제 이곳이 UBR 철거한 현장인데 저희가 지금 하다가 어, 나왔어요. 이제 저희는 공사 시간을 굉장히 준수, 준수합니다. 그래서 아직 좀 미흡한 부분들은 저희가 내일 처리할 예정이고요. 일단 벽은 저희가 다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이곳은 지금 보시다시피 다 벽들이 존재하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 메인으로 하나가 나오고 거기서 연결, 연결, 연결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타일을 이 상태에서 저희가 작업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배관 작업을 세면대에 맞춰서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욕조에 맞춰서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 여기 배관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그 욕조 옆에 이상하게 생긴 배관의 정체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배관이 이거 하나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세면대에서 쓴 물은 그럼 어디로 갈까요? 여기 욕조 들어갈 거거든요. 그럼 욕조에서 쓴 그 물은 또 어디로 가요? 그래서 저희가 배관도 이쪽으로 분배해주고 이쪽으로 분배해주고 이런 작업들이 유비알에서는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때요? 바닥 이거 방수 전혀 안 돼 있습니다. 여기에 물 한 바가지 한번 부으면은요, 어 이제 아래층 내려가면은 물이 이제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방수도 처음부터 다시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비알은 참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문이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아무튼 좀 비용적인 문제랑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문을 좀 재사용을 하는 그런 현장이에요. 근데 여기는 뭐 thank you예요. 여기는 thank you가 이 문틀이 거의 독립적으로 달려 있었어요. 근데 다른 유비알들 보면은요, 이쪽에 조적 벽이 없고 아예 이거 문까지 통으로 유비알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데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바꾸고 싶어도 못 바꾸는 거예요. 아, 아 아니지 아니지. 문, 문짝을 바꾸기 싫어도 무조건 바꿔야 되는 거예요, 거기는.
왜냐? 이 모듈을 다 뜯어내고 나면은 여기가 텅텅 비는 거예요. 여기가 이 전체가 텅텅 비면 어떻게 했어요? 이쪽에다가 저희가 그러면은 뭐 조적이든 가벽이든 세워가지고 벽체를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 문이 없으니까 문틀 다시 세우고 문짝 세우고, 그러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thank you죠. 자, 이제 이 정도 설명드렸으니까 저희가 이제 설비하고 이제 뭐 방수하고 그러고 나서 또 그 모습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한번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유비알 이제 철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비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설비가 완료된 후에 이제 저희가 어떻게 했는지 이 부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원래 지금 이 부분에 배관이 있었던 거는 이제 기억나시죠? 이제 이쪽으로 욕조를 보낸 거고요. 이쪽으로 이제 세면대 하단에 있는 그 유가, 그러니까 이쪽 부분에 대한 배수를 다 책임지는 거죠, 이, 이 친구가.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 벽으로 올려서 이제 세면대, 이거 까먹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까먹으면은 이제 뭐 벽붙이 세면대로 걸릴 건데, 여기에 이제 배관이 이제 벽에 있어야 이렇게 배관 노출이 안 되고 깔끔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걸 깜빡했다 그러면은 이 배관으로 연결을 해야 돼요. 그럼 세면대가 이제 이쪽에 달릴 거고, 그럼 배관이 이런 식으로 막 꺾여서 다, 드, 들어가겠죠. 이러면은 이제 대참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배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유비알 구조가 이 원 벽에서 어느 정도 공간이 띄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배수가 한 줄로 쭉 연결이 돼 가지고 뽑혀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위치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수도 작업을 별도로 이렇게 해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욕조가 들어가는 곳에는 이렇게 욕조, 세면대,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거 양변기. 양변기도 이제 물이 나와야 되겠죠? 이제 이거를 쭉 이었을 때 양변기의 이 수전이 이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근데 가운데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 양변기가 이렇게 설치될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바로 뒤에 이 수전이 있으면은 이 연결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양변기 좌측이나 우측 이쪽으로 여-, 옮겨주는 게 가장 좋아요. 우측에 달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세면대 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제 바로 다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안 보이게끔 저희는 좌측으로 이렇게 옮겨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유비알 철거하고 설비한 것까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이것으로 유비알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말고도 만약에 유비알 화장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저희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잘 대답해 드리겠습니다.